신과 함께 구독, 좋아요. 자, 에너지 보낼게요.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. Right now.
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. 혹시 아시나 모르겠는데 허경영 본좌라고. 아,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. 아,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. 여러분도 그렇죠?
어, 자기가 제일 빚을 많이 지고 있는 게 자기 몸이에요. 그러니까 이 내가 몸이라는 말을 타고 다니는 거야. 그런데 이 몸이 대접을 잘못해주면 병이 들어버려. 그게 노사야, 이제 전 노동자 스트라이크지. 그래, 안 그래요? 그러니까 몸은 내 의식과 관계가 없습니다. 내 영혼이 몸이라는 말을 타고 다니는 거야. 그 얘를 하루 세끼 밥을 먹여줘야 얘가 말을 듣는 거예요. 어, 근데 먹지 말아야 될 시간에 잠은 자야 될 시간에 안 자고 먹지 말아야 될 시간에 막 몸에다가 집어넣어주니까 이 몸이 삐져버리는 거야. 그럼 삐지는 게 뭐예요? 병이야. 고질병 오는 거지. 그러니까 이 몸 관리를 몸한테 대접을, 손님 중에 가장 큰 손님이 사위가 아니라 누구예요? 내 육신이야. 어. 그러면 이 육신은 굉장히 내 영혼과는 별개의 존재야. 근데 신기한 거는 이 영혼의 사이즈에 맞게 와. 예. 영혼이 깨끗한 사람은 얼굴이 지적으로 태어나. 그래, 그래요. 근데 영혼이 맑지 않은 자는 얼굴이 남한테 칭찬을 못 듣는 거지. 그러니까 요 우리가 자기 발 사이즈에 맞춰서 신발 신듯이 자기 영혼에 맞은 몸을 받는 거야. 그러니까 임금만 백마를 타지 일반 신하가 백마 타면 사형이야. 그렇다, 그렇다 이 말이지. 자기 계급에 맞는 몸을 하늘에서 주는 거야. 그게 인과응보라고 그래요. 에? 알죠? 예, 인과응보는, 예, 인과응보는 이, 이, 저, 이 자기 몸에 의해서 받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기가 만들어놓은 전생 모든 지난 수천억 번 태어났다 죽었다 하면서 지은 그 과보에 의해서 오는 거니까 그것이 내 육신을 줄 때 가지고 오는 거야. 그런데 어떤 가난한 아파트 경비가 딸을 낳았는데, 아, 그거 낳을 때는 뭐 별것도 아니라 생각했는데 그게 탤런트가 돼가지고 돈을 수백억을 버네. 그러다 어느 날 빌딩도 사고 그러네. 그럼 아버지가 아파트 경비하다가 딸이 부자가 돼버린 거예요.
그러니까 그게 누구 거예요? 그냥 아버지 거야. 그럼 아버지한테 팍팍 쓰라고 막 몇십억씩 줘요. 그럼 아버지는 기가 막히네. 저게 옛날에 젖먹이가 쬐끄만 게 이렇게 하나 태어났는데 저게 뭐 스무 살도 안 돼서 저렇게 부자가 돼버리고 뭐 씨에프하고 모델하고 뭐 이래가지고 애가 돈도 들어가지도 않는데 지가 다 벌어가지고 지가 다 해가지고 지가 탤런트 돼가지고 지가 돈 벌어주는 거야. 그러니까 이 양반의 전생에 이 딸한 딸이 이 남자가 이 아버지가 도와준 여자야 아니야? 도와준 사람이야. 그 와서 빚을 아버지한테 갚아주는 거예요. 다. 근데 그게 이생에서는 딸로 왔지만 실제 그게 전생에서는 딸이 아니야. 전생에서는 내가 그 사람한테 헌신적으로 뭘 도와준 거지. 그 사람이 자기 딸로 와가지고 빚을 갚아주는 거야. 에? 음, 그러니까 이 응보는 무서운 거예요. 아, 그러니까 참 진짜 투자를 잘하는 사람은 사람한테 투자를 잘해야 돼. 작복. 응, 작복. 아까 작복 내 지워버렸네. 사람들한테 복을 지어서 그것이 나중에 쓰리쿠션으로 나한테 와야지. 당장 내가 그냥 긁어 모으는 거. 이거는 의미가 없어요. 큰 도움이 안 돼. 알겠죠?
긴잠에서 깨어나라. 세계 제일 대한민국. 만주대륙 버려두고 전라경상 웬 말이냐. 백마탄인 동방등불 허경영을 앞세워서 태극기를 휘날리며 세계 통일 이룩하자.
신과 함께 구독, 좋아요. 자, 에너지 보낼게요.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. Right now. 사랑합니다.